무유키.
뭐지?
나쁜 언니. 언니가 치킨 갖고 놀려요? 나쁜 언니야. 그지? 그지? 나쁜 언니야. 사탄이야.
음.
뒤로 간 거야. 사탄은 멀리 가라. <laughs> 사탄은 물러나라. 무르키는 치킨 안 먹고 싶지?
응?
맞아, 얘는
뭐라고?
<laughs> 무르킨 치킨 따위 안 먹고 싶지?
<laughs>
피자 따위는 안 먹고 싶지?
탱이만 줘야 되겠다.
관심도 없지? 응.
음.
치킨 따위 관심 없지? 피자 따위 관심 없지? 절대로. 아, 손가락.
음.
하나도 안 먹고 싶지? 무르치는, 우리 차차 무르치는 저런 거 사람 먹는 거 싫어하지? 정말 싫어하지?
싫어한다니 아쉽네.
좋아한다 그러면 줄라 그랬는데.
맞아.
어, 이거 뭔 일이지?
음.
<laughs> 이거 무슨 일이고? 절대 이등 무슨 일이고? 우리 무르치는 싫어하니까, 그치?
음.
치킨도 싫어하고, 피자도 싫어하고.
당황스러워.
당황스럽네. 그치, 무르치? 무르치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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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덤비러 왔어. 뭔 소리야? 우리 무르치는 무르코기가 됐어요. 오빠 얘 웰시코기 같지?
응?
저 미용하고 나서 뒤에 엉덩이 쪽이 완전 웰시코기 같지 않아?
카메라로 보니까 더 그래 보인다.
어, 그치?
응.
무르코기. 귀여워. 어쩜 이렇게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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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면 좋아. 언니 혼자 치킨 다 먹고 있어. 응.
어, 저기 뭐야.
되게,
저렇게 입을 저렇게 간다고 그랬네.
되게 쩝쩝거려. 음, 물러가. 사탄은 물러가라. <laughs> 그치? 언니, 언니 사탄은 물러가라. 나는 치킨 같은 거 안 먹는다. 나는 치킨 같은 거 싫어한다.
아쉽네. 좋아한다면 주려고 했는데.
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
음. 맞아, 얘네 밥 줘야 되나?
먹었어. 아빠 줬어.
줬어.
음.
응. 또 먹으려고 그랬지, 너 지금 방금.
음.
다소곳 하면 뭐. 언니 너무 자극적인 소리 내고 있어. 그치, 무르키. 안 먹고 싶은데. 절대로 안 먹고 싶어. <laughs>
음.
땡땡도 안 먹고 싶지?